와. 야.
열현남아.
네, 안녕하세요. 열현남아입니다. 제가 오늘은 정말 지금 멋진 청년분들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지금 곰방하시는 분들인데 간단하게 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수도권에서 자재 운반 일을 하고 있는 곰방브라더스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다들 팔뚝이 살벌해요. 지금 운동하시는 분들만 일부러 모인 건가요?
네, 저희는 다른 거보다 일단 몸 보고 팀을 뽑고요. 몸 좋으면 일을 대부분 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알통 포즈 한 번만 보여줄 수 있나요?
하나, 둘, 셋.
야, 야, 와, 오.
열정!
지금 이렇게 자재들이 도착했습니다.
차를 앞으로 좀 더 빼는 게 낫겠죠?
와, 이걸 뭐 지게차로 내리는 건가요?
네, 지게차로 내려놓고 작업 시작할 거예요, 바로.
지금 뒤에 계신 분이 이거 <laughs> 친동생.
네, 아, 제 친동생이에요. 네.
<laughs> 오. 지금 이거 한 번에 몇 장씩 옮기시는 거죠?
저희 보통 8장씩 옮깁니다.
8장.
네.
근데 이 정도 해야지 그래도 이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요 정도는 기본으로 해야 됩니다.
몇 킬로 정도 되나요?
요 정도 한 70kg에서 80kg 사이 정도 됩니다.
지금 이거 7, 80킬로예요?
네네.
이야, 몸이 장난이 아닙니다 정말. 와, 선생님 화이팅! 다들 피지컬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여러분. 와. 근데 이거 혹시 일하다가 막 몰래 한두 장씩 좀 적게 든다거나 그런 경우도 있나요?
네. 아, 그러진 않아요. 서로 더 들려고 하긴 하지만.
오. 와. 야. 야, 이 스킬 보시면 스킬. 기술입니다. 진짜 이거 자재 지금 닿지도 않고 한 번에 가시는 거예요. 와. 이 거리 계산에 대한 감각이 다 있으셔가지고. 야, 안 닿습니다. 안 닿았어요. 와. 예술입니다. 예술.
야, 지금 오늘 아침부터 열심히 <laughs> 작업하는데 몸이 굉장히 좋으세요.
아, 예, 예.
선생님 혹시 뭐 원래 운동하셨나요?
아예 헬스 조금 했습니다.
사실 지금 이 정도 몸과 비주얼이면 사실 또 그 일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그래도 원래 하던 일보다 지금 이게 더 괜찮나요?
예. 아우, 그럼요. 경제적으로나 적성적으로나.
너무 대단하시고 오늘 제가 좀 계속 좀 쫓아다니면서 곰방에 대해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우, 감사합니다.
지금 친동생분이라고 들었어요.
아, 네, 맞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여기 그 곰방브라더스에서 친형이랑 같이 일하고 있는 동생 강병인이라고 합니다. 네.
아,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98년생이에요.
그럼 지금 어떻게 하다 형이랑 좀 시작하게 되셨는지.
아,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 친형이 여기 일을 시작했는데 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전역하자마자 바로 같이 일했었어요.
그럼 지금 한 몇 년 정도 되셨죠?
한 2년 반 좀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2년 반.
네네.
지금 혹시 한 수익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평균 비수기 성수기 다 합쳐서 평균적으로 한 7, 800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제가 아침부터 봤지만 일이 굉장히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요즘 사람들이 좀 기피하는 일일 수도 있는데 좀 일을 좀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네. 네, 맞습니다. 아, 이게 어느 정도 벌다 보니까 다른 일로는 이렇게 못 벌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커가지고 계속 목돈을 더 많은 돈을 벌기 전까지는 계속 할 것 같아요.
야, 여러분, 이 곰방 브라더스 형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 야, 우리 선생님 열심히 지금 <laughs> 쉴 틈 없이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야, 종아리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이제 한 30분에서 1시간째 되어 가는 것 같은데 뭐 체력적으로 문제는 없으신가요?
그럼요. 약간 걷기랑 비슷해요. <laughs>
지금 동생분 열심히 <laughs> 작업하고 계신데 오늘 그러면 지금 이거 한 몇 시간 일하시는 건가요?
네네. 이거요? 이거 한 3시간 이내로 보고 있어요.
3시간 이내.
네네.
그리고 지금 이거 하면 한 얼마 정도 벌죠?
한 기본 20만 원 정도 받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하루 일과가 끝인가요?
아, 저 오후에 또 있어요.
아, 이런 거 비슷한 거 또 한 건 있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되시는지.
그럼 40, 기본 40만 원이에요.
<laughs> 지금 하시는 분들 다 이 정도 버는 건가요?
네. 일이 있는 만큼 버는 거예요. 일이 있고 그걸 쳐내는 만큼 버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정도 일하는 거 충분한가요?
아, 이 정도면 뭐 아무것도 아니죠.
<laughs> 좋아, 좋아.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와, 씨.
잘 다니시면
가자! 야, 힘들진 않으세요?
이 정도면은 계속 그래도 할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보니까 저는 솔직히 단순히 힘만 쓰면 되는 줄 알았어요.
네.
나름 이게 좀 요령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 그쵸. 이게 잡는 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너무 뒤에 잡으면 안 되고 좀 앞으로 잡아야지 더 들기 편하고, 그리고 이렇게 막 부딪히고 안 되니까 보면서 이게 각도를 조절하면서 좀 피해 다녀야 돼요.
아, 그니까요. 아, 형님 화이팅! 야, 근데 다이어트가 저절로 되겠네요, 진짜.
근데 또 살 찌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야, 지금 두 분 땀 흘리는 거 보니까 괜히 20만 원 버는 건 아니네요. 쉽게 벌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피지컬적으로 어느 정도 좀 이게 타고난 게 있어야지 가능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제가 친구 한 4명 데려와 봤거든요, 현장에.
네.
근데 한 명만 딱 한 달 버티고 나머지 3명은 딱 한 번 하고.
못 버티죠.
네.
아, 쉬운 거 아닙니다.
네.
몸 보십시오, 여러분. 황소입니다, 황소. 야. 와, 여러분 지금 이렇게 릴레이식으로 이 팀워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사실 일반인들이 들기에는 쉬운 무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럼요.
몸에 좀 무리가 온다거나 이런 건 없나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힘든데 이제 아무래도 저희들 익숙해졌다 보니까
처음에 좀 아프거나 이런 게 있으셨어요?
처음에는 밥 숟가락도 못 들었죠.
아, 지금 완전 적응이 된 건가요?
아무래도 이게 손이 아프니까. 아니, 지금은 뭐 그냥 걷는 수준.
야, 진짜 이거 실전 압축 근육입니다. 야, 여러분 이거 진짜 과장 안 하고 1초도 쉴 틈 없습니다. 계속 이렇게 지금 단순 반복 지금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제가 보니까 한 사람이 좀 게으르거나 좀 이렇게 템포를 늦추거나 요령 피우면은 바로 표가 날 것 같아요.
그렇죠. 각자가 자기 컨디션에 거의 웬만하면 최선을 다하는 거라서 조금만 어긋나도 훨씬 이제 힘들어져요. 만약에 그게 안 되면은 아예 일을 못 해요.
와, 여러분 이거 곰방은 절대 쉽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우르르 몰려와서 좀 농땡이 피우거나 이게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 자리라도 빵꾸 나면은 이거 일이 중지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예.
사실 제가 솔직히 곰방 생각했을 때는 그냥 막 정신없이 그냥 우르르 옮기니까 야, 그냥 좀 요령 피울 수도 있지 않을까.
아우, 일 절대 못해요.
그러니까 바로 그게 한눈에 보이죠.
예. 그렇죠.
그냥 일 못하는 사람이나 조금 요령 피우거나 하면은
예. 무조건 팀워크가 맞아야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실력이 비슷비슷한 잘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하고 있어요.
하려고 하는 거죠. 와, 여러분 농땡이 1도 없습니다. 다른 공정보다 오히려 더 이거 쉴 수가 없고 농땡이 절대 없어요. 아, 지금 여기 곰방 열심히 하고 계신데 제가 아까부터 봤는데 피지컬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 일하신 지 한 얼마나 되셨나요?
이제 한 7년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7년.
네.
그러면 원래 뭐 운동을 하셨나요?
네, 원래 헬스 트레이너 하다가 헬스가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이 일도 같이 하다 보니 이제 이 일이 본업이 됐습니다.
헬스 하다가 이거를 부업으로 시작했다가 이게 전업이 되신 거예요?
네네. 네네.
아, 그럼 지금 한 올해 한 어느 정도 소득이 되시는지.
지금 많이 벌 때는 1,000만 원 벌고 좀 적게 벌 때는 한 4, 500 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수입이 되게 들쑥날쑥하네요.
제가 좋아하는 취미가 있어가지고 그 취미를 위해서 조금 시간을 뺄 때 좀 수입이 적어지는 편입니다.
아, 뭐 어떤 일 하시는 거죠?
부끄러운데 지금 복싱 하고 있습니다. 취미였다가 지금 조금 그 취미가 깊어져서 지금은 프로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 전적이 어떻게 되시는지.
지금 프로 전적은 2전 2승 2KO고요. 다음 주 시합 잡혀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대단하세요. 지금 이 일에 어떻게 좀 만족을 하시나요?
네, 만족하고 있고 오히려 이 일 하면서 체력적인 부분도 복싱이 도움이 된다 생각을 해가지고 좀 열심히 하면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좀 더 상대방보다 앞설 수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럼 지금 이 곰방 하면서도 이걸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는 거네요?
네, 그런 마인드로 항상 아침에 나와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진짜 웬만한 뭐 직장을 다녀서는 그런 복싱 막 시합까지 나갈 정도의 일을 또 병행하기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이 일 자체가 그 할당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침에 훈련이라 생각하고 부지런히 하면 한 점심쯤에 퇴근을 합니다.
가능해서.
그럼 점심쯤에 회복을 위해서 잠깐 자고 이제 바로 복싱 훈련으로 나갑니다.
아, 그럼 앞으로의 좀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이 일을 좀 계속 하실 건가요?
솔직하게 말하면 제가 만약에 좀 더 기량이 좀 뛰어나서 제가 챔피언이 된다면 이거를 부업으로 하고 복싱장을 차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 <laughs> 헬스에서 이걸로 넘어왔고, 그 지금 복싱이 더 괜찮으면은 그걸로 또 체육관 차리면서 이걸로도 생계 유지를 하고 부업으로 이걸로 하고.
네네. 네. 네. 네.
야, 진짜 피지컬이 실제로 보면 더 대박입니다. 와, 와, 정말 피지컬 괴물들이 모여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작업하고 계신데 지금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33입니다.
33.
네.
아, 일을 좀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
이것저것 하다가 친구 소개로 어떻게 하다 보게 이렇게 여기까지 왔네요.
아, 지금 그럼 이걸 전업으로 하고 계신 건가요?
네.
아, 그럼 지금 한 월에 한 어느 정도 버시는 건가요?
월에 많이 벌 때는 한 6, 700, 7, 800 벌고요. 그냥 어느 정도 하면 한 4, 500?
지금 수익에 만족을 하시나요?
저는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 이게 제일 많이 버는 것 같아서 지금 만족은 합니다.
아, 진짜로? 혹시 그럼 그 전에 좀 대표적으로 좀 어떤 일 하셨는지.
그 전에 뭐 은행에서 경비도 해봤고요. 트레이너도 해봤고.
그냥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 그래도 이거는 진짜 몸은 고되지만은 이렇게 벌 수 있는 게 저는 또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쉽지 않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솔직히 남 눈치 안 보고 그냥 사람들이랑 땀 흘리고 그래서 재밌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잠깐 쉬는 시간입니다. 와, 분위기 너무 좋고 막 열정이 끌어 넘칩니다. 다들 몸도 좋고 너무 잘생겼어요.
아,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현재 운동 다 하면 같이.
아, 지금 작업을 너무 열심히 하고 계신데 몸도 좋고 되게 젊어 보이세요.
아, 네. <laughs> 네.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저는 27살입니다, 이제.
27살.
네.
아, 이거 일하신 지 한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20살 때부터 해서 이제 7년 차죠.
아, 7년.
네.
아니, 진짜 몸이 예사롭지 않고 또 좀 범상치 않아요.
네. <laughs>
지금 이거를 뭐 지금 전업으로 하고 계신 건가요?
저는 좀 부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업은 운동선수여서.
아, 운동선수.
네.
뭐 어떤 운동 하시죠?
저는 격투기 하고 있습니다.
요즘 MMA 격투기가 되게 굉장히 인기가 있잖아요.
네.
지금 그걸 지금 선수로 하고 계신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지금 일을 지금 하게 되신 건지.
아, 솔직히 격투기 선수로는 지금 생계 유지가 안 돼가지고 이 일을 알고 딱 하게 됐습니다.
아, <laughs> 지금 그러면 한 월 수익이 한 어느 정도 되시는 거죠?
한 300만 원 그 정도 버는 것 같아요.
오, 지금 아까 형님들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저는 이제 부업으로 하니까 오전에만 해서 오후에는 이제 본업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솔직히 격투기 선수 하면서 이제 이거 말고 알바도 막 해봤거든요. 근데 이만한 수입이 없어서 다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아, 네.
호프집 야간에 막 별의별 거 다 했는데 막 3개월, 4개월 했는데 아, 안 되겠다. 돈이 안 된다. 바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럼 지금 오전만 그렇게 일을 하고도 생계 유지가 되나요?
많이 됩니다. 좀 도움도 많이 되고 좀 운동되는 느낌도 있고 해가지고 생계 유지가 최고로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앞으로의 계획이 좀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이제 좀 상위권으로 올라갈 때까지는 계속 곰방을 할 것 같아요. 그래도 한,
그렇지. 아니, 꿈을 이루기 위해서 생계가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네. 그래도 월 300은 버니까 이게 생계가 되니까 제가 수입이 한 1,000만 원 격투기로 되는 거 아닌 이상 계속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오케이. 그럼 앞으로 뭐 격투기 선수로서의 목표가 어떻게 되실까요?
UFC 가야죠. 모두 꿈인 것처럼 UFC 갈 겁니다.
아, 진짜 우리 격투기 선수로서도 응원하고 곰방도 열심히 앞으로 안전하게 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여러분 오늘 제가 곰방 촬영하러 와서 정말 다양하고 멋진 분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진짜 이걸 전업으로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본인의 꿈을 위해서, 격투기 선수로서의 꿈을 위해서 오전에 이렇게 생계를 위해 열심히 곰방 일을 하는 모습, 정말 오늘 많은 걸 보고 느낍니다. 야, 여러분 멋있습니다. 격투기 선수가 곰방을 하고 있는 모습. 야, 여러분 지금 또 시작됐습니다. 양이 어마어마하죠. 지금 오늘 촬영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뒤에 자재만 봐도 진짜 열심히 땀 흘리면서 작업했고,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저희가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여기 아니었으면 만날 일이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 일을 함으로써 여기 있는 팀원들과 만나서 같이 일하고 웃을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게 힘들긴 하지만 또 막상 하면은 다 되는 거거든요. 다른 젊은 분들도 도전할 생각이 있으시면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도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촬영 너무 수고 많으셨고, 상호가 곰방 브라더스죠?
네, 맞습니다.
진짜 그 상호에 걸맞는 캐릭터였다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 진심으로 몸 건강하게 승승장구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곰방 열정!
나에게 곰방이란?
아침 운동입니다.
아침의 시작입니다.
제 삶입니다.
여기서 사세요 계속.
아, 네네.
저는 곰방의 인생입니다.
저는 저한테 희망입니다.
제 성공을 위한 길입니다.
곰방 브라더스.